그냥 경험 삼아서만 하고 있었는데 레이가 걸려버렸어. 또 나왔어. <laughs> 또 레이야. 어줍잖게 저기 하다가 양발 같은 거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 잘해야 돼. 또 레이 나왔네. 아, 뭐야. <laughs> 방송 가끔 하셨던 거, 요새는 좀 가끔 하신 것 같아. 야, 동접 2인 존맛 낀다 이거 진짜. 또 레이야? 아니 오늘 뭐 레이 왜 이렇게 많아? 오늘 레이 저기네 진짜? 레이가 <laughs> 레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헛. 좋아요. 딴손. 아, 느리겠는데. 오, 좋아요. 와, 쩌는데? 긴장 좀 해야 되겠어. 하이야, 기다려요. 오, 오? 이걸? 안 개겨요. 좋아요. 차라리 이게 나아요. 차라리 이 상황이 나아요. 이렇게 죽는 게 나아요. 이렇게 이 상황이 나아요. 타이머. 우와, 잠깐만요. 아, 이거 위험한데요, 이거. 큰일 날 수 있어. 잠깐만. 이거 패턴 조심해요. 패스, 패스, 패스. 맞냐? 히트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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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개또다제! 아, 잠깐만. 피니시니? <laughs> 카운터 안 나. 1, 2, D 카운터. 일대기. 슬라이딩. 와, 이걸요? 이거. 와, 아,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맞아버렸어. 와, 시작하자마자 나 이거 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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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이건. 아, 병머리 좋아요. 아, 양발했는데 점프 세트도 안 나온다. 아, 좋다. 아, 무슨 마무리. 잠시만요. 저도 동생입니다. 그쵸? 따서. 그냥 킥. 어, 안 돼! 아, 이거 아픈데? 아, 큰일 났다.
안녕하시오.
오케이. 이따 하더라도 안 가요. 가기 귀찮기 때문이죠. 이건 처음 보셨을걸? 이거 어때? <laughs> 1, 2, 2, 1, 2, 2.
일대기. 어? 나 눌렀는데? 설마? 아하이! 그래도 공중이야. 다행이야. 아이야! 나 레버 앞으로 위로 밀고 있다가 그냥 잠깐만, 위험한데. 아, 이거 레버. 이거 어때? 헤헤헤헤헤. 아니요, 벽광 상태요. 벽광 상태가 저기 뭐냐 조건입니다. 아파요. 아파요. 1, 2, 2. 해머. 이거, 이거, 저거, 그리고 요거 어떻게 막지? 이것도 안 걸리죠? 그렇지 않아요. 걸리지 않아요. 와, 잠깐만요. 씨, 이거 왜 안 맞는데? 졸라 아프다. <laughs> 아, 쩔었다. 너무 많이 했어. 어쩔 수 없어요. 오, 뭐야? 오! 야, 이건 내가 너무 잘했다. 아이고, 야, 이거는 너무 늦어요. 대놓고 끊었어야 되는데 너무 늦었어. 어쩔 수 없어요. 하게 둬야 돼. 하게 더. 하게 더.
어림없는 소리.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저거 너무 좋다. 저기서 왜 스크류가 되니? 나도 도망갈 수 있어요. 나도 처음부터 도망갈 수 있는 키워드가 있어. 오케이. 스크류할 가치도 없다! <laughs> 좋아요. 오케이! 요런 떡밥스. 또 어떤 패턴이 나왔지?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는 좀 놀랐다. 이건 어때? 저 구분할 줄 알아요? 와우. 나이 사이. 나이 사이.
야하! 아, 이지 걸거든 이제. 내가 가야 돼요. 막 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아이고, 좋아요. 가야 돼. 아, 카운트. 오, 아프다. 개쩐다. 와.
못 맞췄지롱.
아, 이게 안 맞네? 아이고, 잠깐만, 나 해만 나간 것 같은데. 아, 씨, 대박이다. 아, 나 슈날 왜 이렇게 안 맞지? 잠깐만. 야, 나 스크린하고 슈날 왜 이렇게 안 맞아?
유후!
양썸. 뛰기 넣어주고. 악마발. 열려요. 와헤이! 너무, 너무 기상 왼발. 너무 기상 왼발. 도망가. 이거 어때요? 이거 어때요? 기상킥? 좋아요. 좋아요. 러시, 툭, 툭, 빵 이런 것도 되죠. 나이스. 이거거든. 콤보. 하단, 짬발. 우. 잠깐만. 레아는 조금 데미지 덜 나올 거야. 조금은. 네, 아, 근데 더 나왔어야 되는데. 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 왔네. 씨, 이렇게 왔네, 근데. 아. 이거 어때? <laughs> 이건 몰랐지? 그때를 딱 몰아쳐야 돼요. 아직은 너무 쌩쌩하셔요. 이때기 딱 넣어주시고. 악마발. 이거 뒤엔발. 슬라이딩. 지금 이때거든요? 아, 잠깐만! 아직 정신을 잡고 계셨던 것 같아요. 아하! 씨, 이겼다! <laughs> 슬라이딩. 아, 이거. 응. 이거 완전 세트다, 세트, 세트. 오면 Somersault! 와, 진짜. 1타에 반응이 안 왔어. 아. 1타에 반응이 안 왔어. 냉정했어. 이걸 어때요? 이걸 어때요? 이걸 어때요? <laughs> 톳. 양발이요? 자, 보여만 주고 할킥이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러시도. 좋아요. 페이스터머 퀵! 조심해. 양발 눌러주고. 양발 눌러주고. 기상킥, 일대기, 괜히, 어퍼, 반격기. 아, 막았다니!
점프 요호 팬 서비스. 일단 해머 또? 와, 또 탔어. 아!
No!
아! 아! 씨, 알았다. 와. 와, 또? 잠깐만요. 아니다. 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무사다. 무사다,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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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풀포다. 아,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할게요. 나 풀포 찍었어.